오늘 저희가 할 운동은 이 짐볼을 이용한 동작이에요.
네. 짐볼을 이용한 운동이요?
짐볼 운동은 혹시 해본 적 있어요?
짐볼을 이용해서 딱히 운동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냥 스트레칭 정도? 네.
이 짐볼을 이용해서도 굉장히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 운동보다는 스트레칭용으로 좀 많이 쓰기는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짐볼을 이용해서 근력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선생님, 근데 저희 집에 사실 짐볼이 하나 있기는 한데요. 저희 집에 있는 짐볼은 좀 마치 눈사람 같아요.
왜 눈사람이지?
집에 있는 짐볼에 먼지가 소복소복 먼지가 쌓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눈사람이에요?
네.
그러면 오늘 진짜 잘 된 것 같아. 오늘은 그 먼지도 좀 털고 운동을 좀 제대로 한번 배워봐요.
네. 너무 오래돼서 잘 안 털릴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노력해볼게요.
알겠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짐볼 운동은요. 첫 번째는 짐볼 roll down up이라는 동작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짐볼 knee up, 그리고 세 번째는 백 익스텐션이에요.
네. 짐볼에 있는 먼지 털려면 아주 오늘 제대로 해야겠는데요?
알겠어요. 오늘도 저희 같이 화이팅 해봐요.
네, 화이팅!
화이팅! 짐볼 운동을 하기 전에 먼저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짐볼 위에 편안하게 앉아주신 상태에서 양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면 돼요.
네.
무릎을 골반 넓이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각도는 한 90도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릎의 각도는 90도. 자, 여기서 우리 골반만 쓸 건데 다른 곳은 아예 움직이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골반을 앞, 뒤 왔다 갔다 해주실 거예요.
네.
근데 손은 처음에는 이렇게 두셔도 되는데 좀 익숙해지면은 그냥 손을 떼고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일단은 손은 살짝 두고 해볼게요. 자, 앞뒤로 먼저 골반을 말아주고 다시 오리궁뎅이. 자, 왔다 갔다 5번 해볼게요. 하나, 골반 말아주고 다시 뒤쪽으로. 자, 3번, 넷, 좋아요.
다섯. 네, 이번에는 좌우의 움직임을 한번 해볼게요. 좌우로 할 때는 이 골반을 위쪽으로 올려준다는 느낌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 오른쪽 골반을 위쪽으로 올렸을 때 여기 지금 옆구리가 타이트해지는 수축감 느낄 거예요.
네. 약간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손 앞에 얹어주시고 살짝만 얹어주세요. 네, 이제 5개 해볼게요. 자, 오른쪽 먼저 고관절의 움직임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하나, 옆구리 타이트하게 수축해주세요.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잘하셨어요.
네.
네, 이제 운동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